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자존감과 우울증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혹시 요즘 자꾸 무기력하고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라는 생각에 스스로를 탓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사실 그 마음의 중심엔 자존감이라는 키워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일. 에프씨의 이야기. 이십 대 대학생 에프씨는 성실하고 조용한 성격의 청년이에요. 늘 주변에서도 얘는 참 착하고 진중해라는 말을 들었죠. 그런데 요즘 들어 시험 하나 망치고 나서부터 모든 일이 힘겹고 무기력하다고 느껴졌대요. 누가 괜찮아, 너 잘하고 있어라고 위로해도 속으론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건 나를 몰라서 하는 말이야. 그 말 속에는 깊은 자기 부정과 우울감이 숨어 있었어요. 겉으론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그의 자존감은 무너지고 있었던 거죠. 이. 자존감과 우울의 관계. 자존감이 뭘까요? 내가 나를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느끼는가, 그게 자존감이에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실패해도 스스로를 다시 일으킬 수 있어요. 하지만 낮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작은 실수도 자기 전체를 부정하게 되죠. 역시 나는 안 돼. 내가 문제야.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이런 생각이 반복되면 우울은 점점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화 있어요. 성취 중심 자존감의 무너짐. 에프씨는 고등학생 때까지 늘 반에서 상위권이었고 칭찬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대학에 오니까 자기보다 잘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고 그때부터 자꾸 나는 별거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대요. 에프씨의 자존감은 사실 내가 잘하니까 남들이 인정해주니까 생긴 자존감이었어요. 근데 그런 기준이 흔들리니까 자존감도 함께 무너져 버린 거죠. 삼. 자존감과 우울증의 악순환. 중요한 건 자존감과 우울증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점이에요. 자존감이 낮으면 우울에 빠지기 쉬워요. 그런데 우울증이 지속되면 또 자존감도 점점 더 낮아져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뭘 해도 만족이 없고 결국 나는 진짜 안 되는 사람이야 라는 믿음이 더 강해져요. 이런 악순환은 더 깊은 우울로 빠지게 만듭니다. 사. 회복의 시작. 자기 인식과 수용. 자존감을 회복하는 첫걸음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에프씨는 상담을 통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나는 꼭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남들과 다르게 살아도 괜찮은 사람이야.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 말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시험 성적이나 친구 반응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어요. 이건 단순한 자신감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자기 수용에서 오는 힘이에요. 마무리. 자신을 더 미워하지 않기. 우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넌 너무 오래 너 자신을 미워했어.
그리고 자존감 회복은 그 미움의 말들을 이해와 따뜻함으로 바꿔주는 과정이에요. 혹시 지금 당신도 난 쓸모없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느끼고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존재만으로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아요. 기도문. 주님, 저는 제 자신을 자주 미워했고 작고 쓸모없는 사람처럼 여겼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나의 실수와 부족함 너머에 있는 존재 그 자체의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을 마음 깊이 받아들이게 하시고 오늘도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품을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